아버지는 원빈이 원빈이 언제 만났어?
원빈이요?
이천십구 년.
십구 년도에 만났죠.
아.
아, 그리고 원빈이 형 처음 본 게 나는 주황색 시절.
나, 나 주황색 시절이야.
아, 주황색 시절.
아, 원빈 형은 연습생 때 하나에 꽂히면 <laughs> 항상 그거 입고.
뭐였냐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황색이었어요. 그때부터 브리즈.
어, 역시. 아, 그때부터 브리즈였구나.
우와! 그러네. 이게 운명이구나, 운명.
어, 역시. 제가 처음 들었을 때는 원빈 형 그 검은 목티에다가 흰색 바지.
오.
그 시절 알죠?
어.
그거 아세요? 원빈 형 이만큼 남기고 쓰는 거? 공간 남기고. 그렇게 딱 쓰고 완전 힙하게 입었어. 그래서 난 저 사람이 래퍼인가? 약간 랩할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지금 그, 그렇게 계속 모자를 쓰고 다니니까 얼굴을 못 보다가 프로필 사진 찍는데 처음 본 사람이 들어오는 거야. <laughs>
<laughs> 그 정도였어?
아, 진짜 완전 이미지가 확 달랐어. 와, 저 사람 진짜 왕자님 같네.
저는
원빈이 처음 들어왔을 때 하, 아직도 확실하게 기억나는데 보통 새로운 연습생들이 들어오면 다 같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들어와도 그냥 <coughs> 연습생 어느 순간 이렇게 들어와 있어.
음. 음.
앤토니가 이렇게 밥 먹었던 것처럼 <laughs> 어느 순간 와 있어.
<laughs>
맞아요.
그냥 어느 순간 들어와 있는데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녹아드는데 원빈이 <laughs> 그때도 약간 스페셜하게 했어.
자연스럽게 녹아들게.
뭔가 그 교복 입- 입고 있었거든 원빈이가.
어떻게 어떻게? 아,
약간 친히 약간 소개시켜 주시고 약간 그때부터 뭔가 스페셜한 게 있었어.
아,
어.
되게 약간 짜증나 있는 표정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때 맞아. 버, 버스 타고 올라 올라왔어.
<laughs> 맞아요.
학교 끝나고.
딱 이런, 딱 이런 표정이었어.
아, <laughs> 아.
네.
아, 제가 좀 눈, 눈빛이 그래가지고.
억지로 왔나? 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좋은 친구였죠.
그때 이제 제가 부모님 전화해서 그때 그러는데 막 성찬이 형도 막 이만하고 은석이 형도 막 이만해가지고 둘 다 막 다 똑같이 생긴 거야.
와, 뭔지 알 것 같아.
막 엄마 전화해서 와, 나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. 아, 나, 나 이거 안 돼.
저, 저 멤버들 얘기 좀 해볼까?
와, 나는 나 진짜 딱 기억나. 나 회사 딱 처음 왔을 때 엄마 아빠한테 바로 전화해서 아, 나 안 못할 것 같다 이랬어. 나 충격 먹었어. 회사 처음 왔어. 그러니까 나는 살면서 그렇게 잘생긴 사람 처음 본 거야.
누군데?
성찬이 형, 은석이 형.
아,
잘생겼고 그리고 막 키 큰데 내가 봤을 때 진짜 그때 춤도 막 그렇게 추는 사람 처음 봤고 너무 와, 나는 안 되겠다 싶은 거야. <laughs> 깜짝 놀랐어 처음.
나돈데. 저도 이십 년도에 회사 처음 들어왔을 때 진짜 다른 연습생들 보고 전의를 상실했었습니다. 아무튼 그런 시절이 있었다.
떨렸어. 좀 무서웠어.
무서웠죠.
아,
그리고 막 춤도 막 다 잘 추고.
맞아. 그치?
아, 근데 다 약간 처음 들어오면 생각이 똑같나 보다.
그래서 나도 무서웠어.
아, 처음 들으면 다 똑같아요.
처음 들으면 일단 기, 기가 죽어.
나도.
죽.